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. 키드밀리 형이랑 앨범 형 그냥 다 말할게요. 앨범 마무리 중이고 뮤비 찍고 있는데 오늘 밤 10시, 형 밤 몇 시죠 오늘? 10시 맞죠? 밤 10시, 아 9시?
10시.
10시. 밤 10시에 압구정 로데오로 오세요. 밤 10시 압구정 로데오. 앨범도 미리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.
저기 한 6kg 하잖아.
밤 10시 압구정 로데오.
안 되네?
밤 10시. 아씨, 진짜 라이브 켰네.
우리 앨범은 10월 초.
진짜 온다고.
쉬어 쉬어.
예!
0.1로 쓰고 있구나.